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김성호 작가님의 육일약국 갑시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약사님은 한방 공부 중. 육일약국을 운영할 당시 선배로부터 한방을 공부해보라는 조언을 들었다. 육일약국은 양약만을 전문으로 하고 있었다. 그런데 마침 양한방을 동시에 조제하는 약국이 많아질 무렵이었다. 선배의 조언을 듣고 양한방을 동시에 조제하는 약국들을 기본으로 철저한 시장 조사를 했다. 나는 규모는 작아도 누구보다 앞서가는 약국이 되기를 바랐기에 주저없이 한방 공부에 도전했다. 일주일에 정기적인 시간을 내 한방에 대한 이론과 실무를 체계적으로 배워나갔다. 자연스럽게 약국을 비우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때마다 나는 직원에게 이렇게 일러두었다. 내 없을 때 찾는 손님이 있거든 한방 공부하러 갔다고 말해주이소. 김성호 약사가 한방 공부를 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곧 육일약국에서도 한방을 조제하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주기 위한 프리마케팅의 일환이었다. 공부를 모두 마치고 한방 조제를 시작할 날짜도 확정했다. 그리고 바로 약국에 한약재함을 비치했고 칸마다 한약재를 채웠다. 양약을 전문으로 하던 약국에서 한약 냄새가 솔솔 풍기기 시작했다. 약국을 방문하는 손님마다 웬 한약 냄새냐며 호기심을 보였다. 3개월 후부터 한약을 조제한다 안 합니까? 그렇게 일주일쯤 지났을까? 점점 옅어지던 한약 냄새가 어느덧 자취를 감췄다. 일부러 한약재 함을 1cm가량 열어두었다. 그러자 다시 한약 냄새가 약국 전체에 퍼졌다. 한약 냄새에 대한 손님들의 호기심은 뜨거웠다. 하지만 한약재 함을 열어두는 것에는 한계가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약 냄새가 다시 사라지기 시작한 것이다. 가정용 약탕기 5개를 구매하여 차로 마시기 부담 없는 약재를 넣어 다리기 시작했다. 차는 직원들과 나눠 마시고 손님들에게도 대접했다. 한약을 조제하지는 않았지만 약국을 방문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짙은 한약 냄새를 맡게 된 것이다. 손님들은 드디어 도대체 언제 한약 조제를 할 것이냐고 물어오기 시작했다.
어느덧 3개월이 지났고 예고했던 한방조제를 시작하는 날이 되었다. 특별히 홍보를 하지 않았는데도 한방조제를 시작한 첫날부터 약을 주문하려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사실 끊임없이 한약 냄새를 풍기던 3개월 동안 미리 준비해 놓은 손님들도 꽤 있었다. 첫 달부터 매출이 급상승했다. 6일 약국 근처에 오래전에 자리 잡은 한방조제를 전문으로 하는 약국이 있음에도 그에 못지않은 주문이 밀려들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방조제는 약국 매출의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게 되었다. 후각은 시각 못지않게 사람을 자극하는 힘이 있다. 게다가 무의식을 자극하며 지속적인 효과를 낸다. 미국의 슈퍼마켓에서는 갓 구운 빵 냄새를 뿌리고 매장 내 빵집 매출이 3배 증가했다고 한다. 극장 로비에 팝콘 향이 진동하는 것과 스타벅스의 커피 향도 마찬가지다. 냄새가 소비자의 구매 의욕을 높여 지갑을 열게 하기 때문이다. 물론 6일 약국에서 한약을 조제하기로 결정하고 고의로 냄새를 피울 때는 그것이 향기 마케팅인지도 몰랐다. 솔직히 한약 냄새가 구매 욕구로 이어질지도 미지수였다. 하지만 이제와 돌이켜보니 냄새는 공짜나 다름없는 인테리어이자 훌륭한 마케팅 도구였다. 인산인해를 이룬 개업식. IMF 외환 위기 이후 불어닥친 대한민국의 창업 열풍은 여전하다. 구조조정으로 회사를 그만둔 사람들이 빵집, 피자집, 치킨집 등을 오픈하며 너나 할 것 없이 자영업으로 뛰어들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장기적인 경기 불황, 소비 침체, 과다 경쟁 때문에 3년 이내에 문을 닫을 확률이 70%에 달한다. 이처럼 약육강식 정글의 생존 법칙이 존재하는 현대사회에서 남들과 똑같은 생각, 똑같은 방법으로는 성공하기 어려울 것이다. 거리를 가다 보면 요란한 음악 소리와 내레이터 모델들의 현란한 춤사위에 절로 얼굴이 찌푸려질 때가 있다. 이벤트 회사의 천편일률적인 요란한 개업식이 얼마만큼의 효과를 거둘지도 의문이다. 작은 아이디어라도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우리 가게에 맞는 이벤트를 실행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것이다. 교방동의 6일 약국에서 마산역 앞으로 옮길 때의 일이다. 손바닥만한 약국에서 제법 규모가 있는 곳으로 옮기다 보니 성공을 축하한다며 개업 선물을 보내겠다는 지인들이 많았다. 사실 개업식은 내가 이렇게 성공했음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 아니라 사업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으면 그뿐이다.
사람들의 축하를 거절할 이유는 없었지만 비싼 선물은 서로에게 부담이 될 것 같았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다른 선물은 일절 받지 않으니 1만 원짜리 화환 하나만 보내달라고 부탁했다. 오픈 당일 아침부터 속속 화환이 도착하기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약국 문 앞에는 100여 개의 화환이 줄지어 늘어섰다. 마치 국가에 큰 행사가 있는 듯 100여 개의 화환은 그야말로 장관을 이루었다. 약국인지 고깃집인지 무관심하게 지나가던 사람들도 어마어마한 화환의 양에 관심을 보이며 약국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야, 화환이 억수로 많네요. 약사님은 뭐하던 분인겨? 사람들은 쌓여있는 화환을 보며 뭔가 특별한 집이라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자신과 상관없는 곳일지라도 고개를 돌려 유심히 바라보거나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가게 안으로 들어온 것이다. 1만 원짜리 화환 덕분에 톡톡한 홍보 효과를 누렸다. 개업식 선물을 보내준 사람들에게도 이보다 의미 있는 선물은 없었을 것이다. 그렇게 지인들에게는 화환을 받고 손님들에게 줄 개업 선물로는 고급 수건을 준비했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어느새 선물을 준다는 소문이 퍼졌던 모양이다. 점심시간이 지날 무렵 예상 외에 많은 사람이 약국을 찾아오기 시작했다. 그들은 드링크나 소화제 같은 가장 저렴한 약품을 사고 수건을 받아갔다. 표면적으로야 당연히 손해나는 장사였다. 하지만 나는 고마웠다. 목적이야 어찌됐든 나와 새로운 인연을 맺어준 사람들이 아닌가. 비록 지금은 드링크 한 병을 사지만 언제 큰 손님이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다. 나는 구매 가격에 상관없이 한 명 한 명의 손님에게 마음을 담아 개업 선물을 전해드렸다. 가끔 본인은 물론 할머니, 며느리, 손자 등 온 가족이 연달아 약국을 찾는 집도 있었다. 오전에 방문한 사람이 몇 시간 후 다시 오기도 했다. 그들이 처음 방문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허리를 90도로 숙이며 감사함을 전했다. 박카스 하나 무도 참말로 수건 주는겨 라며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다.
먼저 다녀간 사람들의 입소문 덕택이었다. 전단지라도 만들어 약국의 존재를 알려야 하는데 그렇게 입소문을 내주니 하루에 몇 번을 찾아와도 감사할 따름이었다. 그렇게 오후가 되자 손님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다. 손님으로 인산인해를 이룬 말 그대로 개업식을 제대로 치른 것이다. 덕분에 수건을 몇 번씩 추가 주문하기도 했다. 이후 마산역 6일 약국은 13명의 약사를 둔 기업형 약국이 되었다. 약사 숫자로만 보면 19명의 약사가 있다는 종로의 보령약국 다음으로 대한민국에서 큰 규모였다. 진해, 창원, 함안, 고성, 그리고 거제에서 오는 고객이 몇십만 명은 좋게 되었을 것이다. 의료보험의 확대와 약사와 의사의 과잉 배출로 동종업계가 사양길로 접어들던 환경을 생각하면 매우 놀라운 성장이라 할 수 있다. 지금까지 김성호 작가님의 6일 약국 갑시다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비 오는 일요일이에요. 새벽에 일어나서 책과 함께 이렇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바이.